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승학의 역사 이야기, 아하, 그렇구나 시간입니다. 우리가 작년 12월 달에 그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 그래서 이제 노벨 평화상과 노벨 문학상을 배출했는데요. 원래는 60년대 중반인가요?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을 뻔했어요. 이게 잘 알려지지 않은 얘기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뭐가 있었냐면, 우리 신체 장기 중에 <coughs> 절대로 건드릴 수 없을 거라는 소리를 한 게 간이었어요. 간. 술을 많이 마시면 나빠진다는 간이었는데, 이 간을 절제하고 잘라내도 간은 회복되고 자란다는 것을 전 세계가 몰랐어요. 몰랐는데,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의 그 인술의 아버지였죠. 그 청십자 의료보험조합을 통해 가지고 오늘날 국민건강보험의 기틀을 마련한 장기려 박사가 처음으로 시술을 해가지고 간도 잘라내고 절제를 해도 회복이 된다는 것을 세상에 처음 알렸어요. 이 전 세계에. 그런데 이제 그때는 한국 의학이 좀 이렇게 그 대접을 못 받던지라 장기려 박사의 활약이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그 노벨 생리의학상까지 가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지금도 그래요. 그 뭐 박정희 대통령이 국민건강보험의 기틀을 만들지 않았나 얘기하지만, 장기려 박사가 청십자 의료보험조합을 만들지 않았으면 박정희 대통령의 건강보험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자기들 좋아하는 대로 해석을 하고, 박정희 대통령이 무지 좋으니까 아전인수식의 해석을 하는데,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장기려 박사에 대한 재평가가 진행되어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공을 뭐 대통령이라고 해서 가로채면 안 되는 거죠. 엄연한 개인의 공이 있는데 왜 그걸 가로챕니까? 물론 뭐 장기려 박사님이 내가 그런 공이 있다고 뭐 저 하늘에서 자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도 아니고, 정말 의사로서 히포크라테스 선서에 충실하신 분으로 남으신 분이긴 하지만, 분명히 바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바로 짚고 넘어가야 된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간을 처음으로 시술한 의사가 장기려 박사였고, 국민건강보험의 기틀을 마련한 것도 장기려 박사였다는 팩트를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짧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